정글은 숨을 쉴 수 있잖아요. 못 먹는 게 나아요. 거기는 먹을 수 있는데 숨을 못 쉬어요. 그리고 소화도 잘 안 될 겁니다. 그러면 실제 우주선 안에 우리가 이렇게 화성으로 가는 동안 거기서 뭘 먹는다? 우리가 지구이기 때문에 아까도 맛있게 뭔가를 해서 먹는 거고, 실제 다큐 보니까 이 여러 가지 어떤 그 실험에 참가하는 분들 보니까 어떻게 뭐 길게는 60일? 70일? 그 누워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더라고요. 운동도 누워서 하시고, 그리고 화장실도 거의 누워 있는 상태로 보고, 저는 화성 안 갑니다. 이번에 가서 느끼고 왔는데 정말 이 화성을 가려고 노력하시는, 연구하고 노력하시는 분들은 인간이 아닙니다. 인간 이상의 무언가를 바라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들도 또 존경스러운 게 그들이 성공할지 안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그들의 후손, 그 후손들의 후손이 성공할지 모르는데 그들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인간의 능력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계속 다녀와서 오히려 더 어렵지만 더 호기심을 갖게 되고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참가한 이유도 어려워서, 그리고 또 이 프로그램 저 시청자 입장에서 같이 공부하고 싶어서 저도 배우고 싶어서 이번에 가게 됐거든요. 근데 화성은 저의 정신력, 저는 못 갑니다.
네. 정글보다 화성이 훨씬 어려운 걸로.
너무 무섭습니다.
네.
어려운 게 아니라 무서워요.
무서운 걸로.
거기는. 예, 정글은 쉬워요.
네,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근데 아, 쉽습니까?
한 달이라도 굶겠습니다.
네. 아, 네.